대칭한 거라고. 이 사인 x의 그래프를 이 사인 x의 그래프를 무슨 축 대칭한 거라고? X축 대칭한 거라고.
미안해.
제발 좀 들어.
네.
자식들.
네.
X축 대칭한 거라고. 빨간색이 지금 왼쪽에 있는 그래프잖아.
그쵸.
그거를 X축 대칭하면 하얀색 그래프가 나오는 게 마이너스 이 사인 x 그래프인 거라. 이해되지? 주기 변환이? 주기 변화지, 변환이 없어.
안 변해요.
그러니까 A는 주기에 영향을 줘, 안 줘?
안 준다.
주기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양수면은 그냥 두 배, 두 배를 진폭을 늘린 거야, 그냥. 마이너스 일을 하더라도 진폭은 두 배가 된 건 맞는데 X축 대칭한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 뿐이다. 무슨 말인지 가죠? 그럼 이, 이 A는 뭐에 영향을 준다? 최대 최소에 영향을 준다. 그럼 요 Y는 A sin X 그래프는 Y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절대값 A, 절대값 A 이하다라는 치역의 범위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네. 이해되고 있나요? 얘가 이가 되더라도 마이너스 이가 되더라도 최소 최대는 마이너스 이에서 이가 된 것처럼 얘가 삼이 되거나 마이너스 삼이 되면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가 최대 최소의 범위가 되고 치역의 범위가 되고 얘가 이분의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가 치역의 범위가 되는 거야. 이해가 정원이? 연령이 됐어? 시연이 돼? 아니, 어려워?
아니, 됐어요.
어려워? 어려운 거 아닌데? 여기까지 돼요? 이해 돼, 안 돼?
돼요.
두 번째는 y는 sin 이엑스를 한번 그리러 가볼게. sin 이엑스 이건 이엑스야. 정의역에 몇 배를 때린 거야? 두 배를 때린 거거든. 그래프를 살짝 그려보면 x에다 사분의 파이 넣으면 어떻게 돼? 실제로는 이분의 파이 값이 되는 거지.
네.
sin 이분의 파이는 얼마야?
파이. 어?
sin 이분의 파이 일.
구십.
아니까 sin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는 구십이지만 sin 이분의 파이가 얼마냐고. 자, 아 진짜 못 해먹겠네 이것들 진짜. <laughs> 와, 이렇게 돼 있잖아.
네.
얘가 파이고 얘가 이 파이 아니야?
네.
얘가 얼마였어? 이분의 파이잖아. 이분의 파이 얼마야 함수가?
이.
일, 일.
아, 이.
sin 영, 영. sin 파이는 얼마? 제로. sin 이분의 삼 파이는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sin 이 파이는 다시 제로.
영,
나머지 특수가 나중에 따지자고. 오케이? 여기까지 기본적인 거 외우자. 자, 그런데 x에다 뭘 넣었더니 사분의 파이를 넣었더니 뭐가 나와? 이분의 파이니까 일이 돼버린 거야 이미.
이분의 일.
여기 사분의 파이에 뭐가 들어가? 일이 들어간다고 이렇게.
어? 어?
왜요?
실제로 넣어보면 사분의 파이 넣으면 이분의 파이 값이 되는 거잖아.
아니, 저거 해주세요. 저거.
뭐? 뭘 해줘?
아니, 저거. 저거.
뭐, 뭐 저거가 뭐야?
최대 최소.
여기까지 이해 가냐고 이거. 얘가 파이가 되고 얘가 사분의 삼 파이가 되는 거야. 사분의 파이를 넣어봐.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 맞니? 그지? 이분의 파이 함수값은 뭐였어? 사인은? 일. 일 찍어야지 그러면. 일. 일 찍어야지. 이해되고 있어요? 이분의 파이를 넣으면 어떻게 돼요? 파이가 되는 거죠. 사인 파이는 얼마였어 아까?
영.
영. 영 찍어야지. 파이 넣으면 어떻게 돼? 사인 이 파이가 되는 거지? 이 파이 여전히 영. 어? 뭐가 변해? 주기가 변하고 있 주기가 변하고 있잖아. 영에서 파이까지만 가도 이엑스는 영에서 이 파이까지를 갈 거 아니야. 다시 말해. x가 뭐라고 얘들아? 영에서 파이까지가 되면 이엑스는 어디에서 어디까지 움직여? 영에서 이 파이까지 움직이게 되거든. 그러니 x가 영에서 파이까지만 움직여줘도 실제로 사인의 값은 이 파이, 영에서 이 파이까지 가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 주기가 반으로 줄어들게 되는 거야. 이엑스가 됐을 때. 여기까지 이해 가요? 이해되고 있나? 그럼 얘가 이분의 일이 되면 어떻게 될까? 더 주기가 늘어나겠지. 사 파이. 이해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외우면 되는 건데 일단 일 번 하나만 더 해볼게요. y는 sin 빼기 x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까? 그러면 이제 빼기 x는 sin 빼기 x. x 대신에 빼기 x 넣었어. 무슨 축 대칭이야? y축 대칭이 되는 거지. sin x와 맞아 안 맞아? 이해되고 있어요 여러분?
반대로 와요.
그렇지. sin x 그래프는 점선을 그리면 이렇게 되잖아 얘들아. 맞아 안 맞아? 점선의 그래프가 sin x 맞아? 저 새끼를 무슨 축 대칭하라고? y축 대칭하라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지. 얘가 누구라고? y는 sin 빼기 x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해가죠? 주기는 변함이 없지. 단지 곡선이, 곡선의 모양이 바뀐 것 뿐인 거잖아. 이해는 가? 되고 있어? 빼기 일이 됐다고 해서 주기가 변했니? 주기는 여전히 이 파이잖아. 단지 방향만 바뀐 거지, 모양의 방향이. 근데 만약에 y는 sin 빼기 이엑스가 되면 얘를 뭐 한 거야? y축 대칭한 그래프가 되는 거지. 주기는 얘랑 똑같겠네. 주기는 양수냐 음수냐, 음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절대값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나? 이해인가요? 그래서 결론.
sin bx에 우리는 b라는 건 뭐에 영향을 주지 않아? 최대 최소에 영향을 주지 않아. 최대 최소에 영향을 줘, 안 줘? 최대 최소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아. 최대 최소는 누가? sin 앞에 곱해져 있는 a가 영향을 주는 거야. 저 b는 뭐에 영향을 준다? 주기에 영향을 준다. 음수가 되면 살짝 y축 대칭의 느낌만 일어나는 거고 주기에 영향을 준다. 그래서 주기가 원래 사인의 주기는 얼마였어요, 얘들아? 이 파이였어. 그놈의 절대값 b로 나눈 놈이 바로 주기가 된다는 걸 그냥 외워. 외우세요, 그냥 이건. 알겠죠? 여기까지 돼요? 그래서 얘 이 넣어봐. 이분의 이 파이에서 파이가 되는 거 보여? 이분의 일 넣었을 때는 뭐가 된다고? 이분의 일 넣으면 사 파이가 되잖아. 이 값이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주기는 줄어들고 얘가 일보다 작아지면 절대값이 주기는 더 늘어나고 있는 거야. 납득하지? 되고 있어? 세 번째, y는 sin x 빼기 이분의 파이. 얘는 x 대신에 뭐 대입한 거야? x 대신에 뭐 대입한 거야? x 빼기 이분의 파이 대입한 거지. 이 식기는 누구를? y는 sin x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얼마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가 돼. 예. 그러니까 요 c의 값이 뭐에 영향을 미치는 거야? 평행이동에 영향을 미쳐. 얘는 엄밀하게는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지. b로 묶어내면 x 빼기 b분의 c로 바꿔줘야 돼. 그럼 x축으로 b분의 c만큼을 평행이동한 거야. 누구 기준으로? sin bx 기준으로. a 값도 마찬가지로 따라가야 되는 거고. 여기까지 이해가지? 자, 그래프는 그리지 않을게. 이 평행 이동된 그래프는 너희들이 그릴 수 있는 단계가 아니야. 못 그려, 너희들. 이분의 파이는 그릴만한데 사분의 파이 이동시키면 너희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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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상한 막 형이상학적 막 그래프가 막 그려질 거야. 약간 그 고흐인가? 화가 고흐? 고흐 맞나?
맞죠.
막 이상한 모양의 그림들을 그렸던 고흐 맞나?
그 별이 빛나는 그거요?
어, 뭐 그런 것처럼.
네, 그거예요.
어쨌든 이상한 그림이 그려질 거라서 그냥 평행 이동, 어?
아니, 근데 그건 이쁘잖아요. 그건 이쁘잖아요.
아, 그치요. 너희들이 그린 거는 안 입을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있어.
헐.
어, 헐? <laughs> 아니, 이 그래프를 그리면.
뭐예요?
아, 많이 연습이 안 됐기 때문에. 근데 평행 이동됐다는 사실만 알고 가자고, 이제 여기서. x축으로 평행 이동됐다는 건 이해가 가니? 이해가 가?
Y는 sin x 플러스 삼. 얘는 뭘 한 걸까? sin x의 그래프를
Y.
y축으로 삼만큼을 평행 이동한 거지. y축으로. 삼이 원래 왼쪽에 있던 거니까. 그럼 저 d는 뭐에 영향을 미치는 거다? D는 뭐에 영향을 미쳐? y축의 평행 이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럼 자, 우리는 이 사 번에서 뭘 이해할 수 있냐면 요놈의 y의 범위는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일에다가 삼을 더한 놈 이상, 일에다가 삼을 더한 놈 이하가 되겠지. 위로 올라갔을 거니까. 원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있던 그래프가 위로 올라갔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다 삼을 더하고 삼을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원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였던 거니까. 이해는 가요, 안 가요? 여기까지 이해가? 어. 자, 그러면 요거를 또 이해할 수 있겠네. Y는 A sin x 더하기 b의 최대 최소는 뭐가 될까요? 치역의 범위는 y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마이너스 절대값 a에다가 뭐를 더해? d라고 할까? d를 더한 놈 이상, 절대값 a에다가 d를 더한 놈 이하가 되는 거 납득이 가나요? 이해 갑니까? 이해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 안 되고 있어?
알고 있어요.
이놈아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하면 누가 남을까요? 이디가 남네요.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면 누가 남을까요? 빼면 최대에서 최소 빼면 뭐가 남아요? 이 절대값 a가 남는 거 보이나? 이해 가고 있어? 아, 이게 최대고 이게 최소잖아. Y 얘 최대, 얘 뭐? 최소. 아니 뭐가 어려워 이게? <laughs> 최대 최소 더하라고. 그럼 절대값 빼기 절대값 a 사라지고 이디가 되고, 빼면은 d가 사라져서 이 절대값 a가 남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되고 있어요? 그럼 얘가 a sin bx 빼기 c 더하기 d에서 도대체 a, b, c, d가 어떤 거에 영향을 주는지가 납득이 가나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갖고 와봐. 지봉. 정훈아, A는 뭐에 영향을 준다고?
그거요. 그, 네, 그거요.
최대 최소. 최대 최소 영향을 준다고. B는 뭐에 영향을 준다고? 주기에 영향을 준다고. 그지? B는 절대값, 절대값 B분의 이 파이.
네.
C는 뭐에 영향을 준다고?
그 평행이동하는
평행, X축 평행 이동에 영향을 준다고. D는 뭐에 영향을 준다고?
Y축 평행이동.
Y축의 평행 이동에 영향을 준다고. 이거 하나만 더 할게. 이 삼 번에서 Y는 sin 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있어. 얘는 원래는 이렇게 바꿔줘야 돼. 사인에 이로 묶어내야 돼, 안 묶어내야 돼? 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거 맞니?
네.
이 그래프는 누구의 그래프를? y는 sin 이 엑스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해서 얼마만큼? 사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해야 되는 거야. 기준이 sin 이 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야. sin 이 엑스의 주기 얼마일까? 주기 얼마야?
파이.
파이.
오.
파이, 파이. 아, 네가 얘기하고 네가 놀라면 어떡해. 정리 좀 해봐, 빨리. 그럼 코사인도 똑같겠지, 얘들아? 코사인은 모양이 똑같잖아. 달라진 게 거의 없어. 그지? 코사인도 거의 똑같은 영향을 미치는 거야. 어. 이 여-, 개념의 영향은 없다.
아니, 쌤, 안, 안, 음. 쌤, 저 카톡 하나만 답장해도 돼요?
빨리 해, 빨리.
예.
아휴, 힘들다. 사람 만들기 너무. <laughs> 왜 이렇게 이렇게 빤히 쳐다봐.
아니, 신기해서요.
<laughs> 신기해?
네.
<laughs>
아니, 이거 어디 거예요, 이거?
왜 자꾸 어디 거냐고 물어.
네, 중학교, 네, 중학교
몰라.
이거 겁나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야, 이거 이렇게 다 뽑았어.
학생회실에 있는 삼각대 부시고 째꼈는데.
뭐하니? 왜 자꾸 건들, 아니, 건드리지 마.
저, 저, 저 삼각대만 건드리면 부셔요.
촬영되고 있잖아. 왜 부셔 이거를?
아니, 진짜로.
<laughs> 예, 건드려봐.
아니, 내가 축제 전날에 부셔가지고 나 진짜 나 방송부 쌤한테 개 깨질 뻔했어.
이거, 이거 만지면 부셔져?
어? 아니, 내가 만지면 부셔진다고.
이거 만지면 부셔져? 그러니까 이거 만지면 부셔져. 너가 이제 만지면?
어.
어.
아니, 약간 그 뒤로부터 약간 삼각대만 보면 아픈 그게 있어.
그럼 너희들 그 백십칠 페이지의 내용들을 그래프도 그리고 할 수 있겠어?
좀 그렇다.
아니요.
백십팔 페이지도 마찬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탄젠트도 마찬가지고
안 돼요.
아니요. 아니, 탄젠트 안 배웠잖아요.
백이십 페이지 내용도
왜요? 탄젠트 안 배웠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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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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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프.
했잖아.
아니, 아니, 이거 이동시키는 거예요.
아, 똑같은 거야 개념이.
아, 달라요.
자, 하나만 해볼게.
해주시면 안 돼요?
하나만 해볼게. y는 삼 탄젠트 x 더하기 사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까 너희들은? 탄젠트 x는 세 배를 했고 사만큼 평행이동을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하는 얘기는 그래프가 좀 그리기 지랄 맞죠? 그래프 그리는 게 제일 지랄이야. 이 y축이 있으면 사를 여기다 올려야지 이렇게.
음.
사만큼 올려놔. 그리고 점근선을 찍어. 뭐 하라고? 점근선을 찍으라고. 이렇게 이분의 파이. 그럼 여기 뭐가 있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가 있을 수 있어 없어? 있을 거고. 세 배가 됐다고 해서 그래프의 모양이 변하나? 살짝 더 빠르게 올라가고 더 빠르게 내려가는 것 뿐이잖아. 요놈이 원점에 있던 게 이만큼 올라간 거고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야. 한 주기 그래프 그려서 똑같이 반복하면 되지. 이해는 가나요? 아, 왜 이해가 안 가지? 삼 탄젠트 x라며. 탄젠트 x의 세 배 한 거잖아. 원래 탄젠트가 이렇게 있던 게 세 배 됐다고 해서 막 그래프가 막 휘어? 완전히 바뀌어?
삼은 뭐예요?
그러니까 더 빠르게 올라가는 거지.
뭐?
원래 탄젠트 x의 그래프가 이거였다면 이거였다면 삼 탄젠트 x는 좀 더 빠르게 올라가겠지. 이렇게. 이렇게. 맞잖아. 세 배 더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거니까. 이해가니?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밖에 없어. 근데 우리가 어차피 그래프를 대충 그리잖아.
네.
정확하게 그리는 게 아니니까 그래프는 달라지는 게 없는 거지. 어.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그릴 건데 이게 탄젠트 x 정확하게 계산해서 그려야지 이렇게 그리지 않잖아. 그냥 대충 그려놓는 거나 삼이나 이나 육이나 그냥 어차피 이렇게 그릴 건데 달라지는 게 없다. 이해가지?
네.
단지 y축으로 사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원점 일로 올라가져 있어야지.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근데 이제 이게 어렵지. Y는 탄젠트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일단 삼 엑스를 볼까? 얘는 뭐에 영향을 준다 그랬지 아까? 주기에 영향을 준다 그랬지. 주기 얼마일까? 삼분의 파이가 돼야 돼. 사인과 코사인은 원래 주기가 이 파이였지만 탄젠트는 원래 주기가 얼마야? 파이야, 파이. 그래서 절대값 삼분의 파이가 새로운 저 그래프의 주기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니? 그 다음 y는 탄젠트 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아니 이분의 파이만 해볼까? 어. 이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어. 그럼 이 새끼는 누구를 평행 이동한 거야? 탄젠트 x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숙제할 때 x축으로 평행 이동한 그래프는 못 그리겠거든. 그리지 마. 일단 <laughs> 알겠지? 너무 어려우니까.
다 못 그리면 어떡해요?
아니, 이거 숙제 검사 맡아요?
보충 한 번 더 한다고.
한다고요?
어.
언제요? 그거 빨리 날짜 잡아주세요.
왜요? 아니, 일요일, 일요일 한 시, 네 시가 그거 아니었어요?
쌤, 저 바쁜데.
아, 그거는 무리함수 보충, 수학 하수.
아, 언제예요?
그러니까 이거 언제 할지 한번 또 생각해봐.
근데 이거 또 늦게 하면 까먹는데 다.
아니, 쌤, 그럼 무리함수 봤을 때 제가 없던 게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그럼 아예 손도 못 대요.
왜냐면 저 정규 세 번 동안 못
한 명씩 얘기해봐. 한 명씩. 제가 뭐라고?
그거 그냥 토요일에 연장 수업해요.
아, 나 뒤에 수업 있어.
아니, 니들 각자 자기 얘기만 하지 말고.
아, 그러네.
뭐가?
뭐 언제 된다고?
아, 저 아무 말 안 했는데요?
언제 된다고?
아니, 아니, 그런 얘기 아니었어요.
다 다른 얘기였어요. <laughs> 아니, 그니까 언제 빨리 지금 정해주시면 안 돼요? 저 스케줄 짜야 돼요.
그러니까요.
저도요.
이번 주 일요일 날 한 시, 네 시였잖아.
야, 무슨 커리어 우먼.
다음 주 일요일 날 하는 건 어때?
네. 다음 주 일요일이
저 근데 진짜 그럼 손도 못 대요.
일요일 좀 늦게, 늦게 시작하면 되잖아.
언제예요?
아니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면.
다음 주 일요일이 언제예요? 잠깐만요.
아니, 다섯 시에 학원이잖아요.
얘, 얘도 빨리 가야 되잖아요.
아, 정원이
아, 맞아요. 저 빨리 가야 돼요.
저 세 시에 오잖아요.
아, 하지 마요.
그럼 언제 하지?
아니, 이거 질문 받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진짜 쌤 너무 늦게 하면 이거 진짜 손도 못 댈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질문은 따로, 따로 와서 하면 안 돼요?
개인적으로 와, 그러면. 각자. 그럼 목요일 날, 목요일 날
그럼 안
그럼
수업이
아, 그럼 안 할 것 같은데.
아무도 안 같은데?
정해. 목요일 날 되는 사람 손 들어.
나요.
어, 나 목요일 된다.
목요일 날 와. 다음 주 목요일 날 와. 다음 주 목요일 날 와. 목요일 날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다음 주 목요일 날 안 되면?
아, 저 아, 목요일이 안 돼요.
안 된다고? 그럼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여섯 시 이후 돼, 안
아, 저 영어 있어요, 영어.
아니요, 아니다.
돼?
어, 오늘 가.
토요일 날, 에, 네.
여섯 시 이후 돼? 토-, 다음 주 토요일 여섯 시에 와. 너는?
안 되는데요?
토요일 날 안 돼?
네.
목요일 날도 안 돼?
네.
그럼 언제가 돼?
아, 쌤, 다음 주 토요일이요?
얘 월금 돼요, 월금.
아, 월요일도 안 돼. 나 과학이야, 과학.
잠만요.
금요일 돼요, 금요일.
쌤, 저 백수예요, 백수. 저 심심하면 쌤 부르세요.
쌤, 다음 주 토요일 안 돼요.
<laughs>
다음 주 토요일 안 돼요. 이번 주는 일요일, 일요일 날 저 학원 있잖아요.
그럼 일요일 날은?
아, 아, 빈 시간, 어, 그, 혹시 그, 한 시, 네.
아니, 그 일요일 날 빈 시간이 있을 거 아니야. 한 시, 네 시 사이에 돼? 한 시하고, 그럼 일요일 날 한 시에 와, 너는.
아, 조금만 짧게 하고 와도 돼요?
이번 주요?
어, 어차피 질문만 하면 되잖아. 각자.
이번 주 일요일이요?
이번 주 일요일은 아니지, 다음 주 일요일.
쌤, 저, 쌤, 저, 토요일, 다음 주, 아니, 다음 주 일요일 날 세 시에 와도 돼요?
다음 주 일요일 날 세 시, 어, 일요일 날 세 시에 와. 자, 일단 이 그래프는 X, 이거의 그래프, 탄젠트 그래프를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했으니까 일로 오는 거지, 점이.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가 가니, 얘들아? 대답 좀 해줘.
예.
요 점이 일로 가 있는 거지, 그래프가. 샥 이동했으니까. 무슨 말인지 가요? 어. 탄젠트도 얘도 주기에 영향을 주고, 얘는 평행 이동에 영향을 주고, 얘는 와이축의 평행 이동을 준다는 건 변함이 없는 거야.
쟤가 사분의 파이예요, 그러면? 쟤? 쟤?
얘가?
네.
얘가 이분의 파이인데 어떻게 얘가 사분의 파이야?
뭔데, 그건?
파이를 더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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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말이었어요.
이분의 삼 파이가 돼야지. 어? 이해할 수 없네. 여기까지 이해가요? 자, 그 다음에 백이십오 페이지 펴봐, 일단. 성질을 좀 알고 가야 되니까.
이거 유형 다 해와요?
어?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해야지.
백이십오요? 어? 야, 백이십삼 한 거야? 백이십?
아니, 그냥 보충 한번 하루 하면 안 돼요?
아, 했네, 여기.
아, 그 날 맞아요.
일단 백이십오 페이지를 좀 하자. 자, 성질인데 어떤 성질? 첫 번째는 음각 공식, 주기 공식이라는 게 있어.
무슨 공식? 주기. 선생님은 다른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아. 여기 백이십칠 페이지까지만 너희들이 조금 익혔으면 좋겠어.
에이.
뒤에 방부등식까지는 안 해도 돼. 방부등식은 나중에
너무
너무 많으신 것 같은데?
하자고.
백이십칠 쪽도 못할 것 같은데요?
백이십칠 쪽이 뭔데?
변형 방법.
아, 그건 할 수 있어. 오늘 해야 돼. 그것까지 하고 마무리할 거야.
어?
뒤에 학원 없잖아 어차피.
저 있는데요.
저 있는데요?
저 엄마랑 엄마랑 쇼핑 가야 되는데.
저도 있는데요.
이것도 맨날 다 뭐가 있다고 그러지.
바빠요,
저
아, 저 진짜
저희.
영어 가야 돼요. 영어 숙제를 안 했어요.
있어요. 저 English가 있어요.
자, 주기공.